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빅날입니다.
자, 드디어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빅나리 아나운서, 우리가 또 새해 새 마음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중하게 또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정중하게 한번 드려야겠죠?
아이, 그럼요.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 새해가 밝으면서 또 여러분들 새해 소망, 그리고 새해 소원, 또 새해 다짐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어, 그렇죠.
우리 빅나리 아나운서는 새해 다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우선, 어우, 어떻게 하셨어요?
다이어트. 여성분들 한 90% 이상이 다이어트를 꼽더라고요.
네, 맞아요. 1순위 다이어트.
그렇죠. 뺄 것도 없는데도 다이어트.
2순위는 결혼.
이순위?
<laughs> 소망이라고요.
오, 드디어!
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좋은 짝이 있으면 가야겠죠.
드디어. 아, 매번 전화로 싸우던 그분.
<laughs> 누구죠?
아, 사랑 싸움.
<laughs>
<laughs> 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새해 다짐으로 뭐 지난해, 지지난해, 4년 전, 9년 전 똑같이 부자 되고 싶습니다.
음, 음. 몇십 년? 부자 되기.
네.
오, 오, 성공할 방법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꼭 부자가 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부자 되기. 뭐요? <laughs> 아, 매년 노력해야죠.
맞습니다. 정말 새해가 되면 여러분들 다짐하시는 계획들, 대표적인 것들이 있죠.
그럼요. 그렇죠. 금연, 운동, 뭐 승진, 또 외국어, 뭐 부자 되기 많습니다.
그쵸. 승진, 다이어트, 그리고 부자 되기. 네, 맞습니다. 올해에도 뭐 이러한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작심 삼일로 포기하시지 말고 꼭 성공하셔야 될 텐데 말이죠.
그렇죠. 성공합니다.
어떻게요?
왜냐? 매거진 투데이랑 함께하다 보면 말이죠.
오,
깨알 같은 정보가 막 쏟아집니다. 그러면 분명히 도움됩니다.
어,
자, 2018년 새해 첫 방송입니다. 매거진 투데이 힘차게 출발합니다. 빅나리 아나운서는 경제방송 전문 아나운서잖아요.
네.
지난해 또 요 근래 가장 그 핫 이슈였던 경제 용어 뭐 있습니까?
음, 글쎄요.
핫 이슈. 네네.
워낙 많아서요. 지금 딱 떠오르는 거는 지난해 8.2 부동산 대책이요.
부동산 대책.
네, 워낙 뭐 장기 불황이 이어진 데다 뭐 고강도 규제가 발표가 되면서 부동산 시장이 많이 어려웠던 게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위축이 됐죠. 네, 특히 갭 투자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다주택자들을 겨냥했다.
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뭐 요즘 핫 이슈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요즘 핫이슈 어떤 건가요?
그게 뭐 아침 저녁으로 요즘 막 논란이 되고 뭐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네.
바로 이 가상화폐입니다. 정말 핫, 핫, 핫 이슈죠.
가상화폐요. 너무 뜨거워질 뻔했어요.
그래요? 핫 이슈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정말 이 가상화폐 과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맞습니다.
너도 나도 뭐 비트코인 거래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요. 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관련된 뭐 해킹부터 규제까지 정말 하루 걸러 하루 뭐 뉴스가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음, 맞아요.
막 등락했다가 폭락했다가 막 진짜 투자하신 분들은 아주 가슴이 철렁철렁 하시겠습니다.
예. 그쵸. 변동이 크죠.
그리고 또 이 분위기에 휩싸여 가지고 잘 자세히 모른 채 또 투자를 가지고 하신 분들 또 피해를 또 많이 보고 계세요.
맞습니다. 아, 위험하죠. 맞아요.
네.
정말 세관에 관심이 쏠리는 만큼 이제는 우리도 가상화폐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투자를 해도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씀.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전문가와 함께 가상화폐란 무엇인지 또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는 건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경수 연구소장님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자, 가상화폐 관련 연구소를 운영한다고 들었는데요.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저는 가상화폐 관련된 정보라든지
네.
네.
투자 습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운영자입니다.
음. 네.
그 규모는 약 4천여 명 정도 되고 있고요.
오, 맞네요.
우와.
그 카페나 오픈 채팅 또는 이 블로그 등을 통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난 3월에 우연히 그 비트코인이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네.
음.
네네.
한 개를 사봤습니다. 그때 가격이 이제 100만
<laughs>
100만 원
원이었어요.
100만 원.
네.
정도.
오.
그때 그걸 사가지고 가만히 갖고 있으니까 갑자기 가치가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음.
가격 올랐죠?
네, 많이 올랐죠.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굉장히 신기해하다가 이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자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우리의 미래구나.
보니까, 아,
오.
4차 산업혁명이 이렇게 다가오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저는 네, 주식 투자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거든요.
사실, 네네.
<gasps> 아,
그래요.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서 주변 지인들한테 비트코인 사야 된다.
정말요? <laughs> 네.
사라. 오늘 사라. 이렇게 강조를 항상 했었는데
분명히 의심하시는 분들
이야기만 했었는데, 네,
네,
많으실 텐데. <laughs>
네.
아무도 안 사더라고요, 그때는.
네.
왜냐하면은 이것에 대한 아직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음.
네.
그걸 설득할 수 있는 그런 확신이 들게끔 해야 되는 건 제가 공부를 하는 방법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했고요.
아, 그래서 공부를 하게 됐다.
아.
네,
음.
그리고요.
네, 그렇게 해서 얻은 결론은 가상화폐라는 건 단지 이 투자나 투기에 대한 산물이 아니라
결론은?
네.
우리의 미래를 좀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떤 거대한 흐름, 이런 것들에 대한 변화가 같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자, 열심히 공부하셨다고 하니까 이제 저희가 한번 얘기 나눠볼 텐데요. 자, 가상화폐. 여러분들은 뭐 주변에서도 많이 들었고 뉴스에서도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 많이 들려요.
가상화폐, 가상화폐.
네.
과연 이 가상화폐가 도대체 무엇이냐? 요 개념 정리부터 하고 들어가죠.
네. 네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가상화폐라는 것은 일종의 그 암호화된 전자 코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금하고 카드하고는 조금 다른 어떤 지불 형태의 수단인데요.
네.
네.
그 2009년에 비트코인을 처음 만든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그 가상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인물이 특정 국가나 집단에서 이거를 독점하고 있는 이 시세를 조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문제들,
네네. 기존의 그 시스템. 네.
음.
네, 그 시스템을 어떻게 탈피해서 탈중앙화된 어떤 가상화폐라는 걸 구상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달러, 네,
달러.
네.
그렇죠.
달러의 발행량을 스스로 조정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금이나 석유 이런 것들은 특정 국가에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독점을
그렇죠. 네.
독점을 하고 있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예.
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시세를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면 나머지 여러 사람들은 휘둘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맞아요.
네, 근데
기존까지는 그랬죠.
음,
네.
네, 그랬죠. 그런데 이 가상화폐라는 것은 블록체인 기술과 더불어서 모두가 함께 이 탈중앙화된 곳에서
음,
음.
모두가 함께 그거를 발행할 수 있는
음.
음.
어떤 쉽게 얘기하면 그런 개념입니다.
아,
네.
음.
그런데 이 화폐의 시초가 보통은 조개 껍데기라고 우리는 보통 알고 있죠.
조개 껍데기, 뭐
네.
네,
돌도 있겠고,
돌,
네, 돌도 있을 거고요.
뭐, 예.
네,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이제 금속인 금,
금.
금.
네, 금이 있고 종이로 된 달러가
음.
네.
있잖아요.
어.
근데 그게 왜 우리가 화폐로 알고 사용을 하게 됐을까요?
음,
사람들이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아, 내가 처음에 물물교환을 하다가,
네, 네.
맞아요.
아니, 이게 너무 물건이 이제 커지고 그러니까, 야, 내가 이거 집까지 가져올 수 없으니까 이거 약속을 하자.
음.
조개 껍질 하나 주면은, 이게 고기 한 덩어리야.
다른 물건으로.
우리 약속한 거야.
<laughs> 약속.
그래서 약속을 하게, 가치 부여를 하게 된 게 바로 이제 화폐의 이제
아, 음,
네, 네, 맞습니다.
기원이죠. 네네네.
사람들이 서로 그 신뢰를 가지고
그렇죠.
음.
사용을 하자고 약속을 하고 나서요,
네.
음.
그게 가치가 부여되는 겁니다. 근데 가상화폐가 지금 총 시가총액이 700조가 넘었습니다.
음. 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납니다.
오,
네, 그렇게 된 거는 이미 이 시장이 이 정도로 큰 규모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이거는 누가 지금 이건 거품이다, 뭐 투기장이다, 도박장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지금 실제로 그게 일순간에 붕괴될 정도의 규모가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음, 음.
이미
아,
음.
크게 성장을 해버렸고요.
그래.
네.
그럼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알려진 그 가상화폐 종류가 뭐뭐가 있죠?
지금 5가지 정도가 이제 제일 유명한 그 가상화폐가 있는데요.
음. 네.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네.
음?
라이트코인,
어허.
네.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음. 캐시.
아,
네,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네.
네.
이 5가지의 그 코인들이 지금 전체 시가총액이 한 520조 정도 됐었습니다.
음.
네, 근데 전체 가상화폐 시장의 총 시가총액이 700조인데, 네, 500조가 넘으니까
음. 700조인데 이 다섯 개가. 와.
오.
거의 이쪽에 독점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사람들은 가장 어떤 안전한 자산이라고 판단되고 이걸 퍼블릭 블록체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100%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 기존에 나온 것 치고는 가장 안전한 투자다.
예, 투자라고 생각을
투자다.
아, 네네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그렇게 잘 알려진 5대 가상화폐들 중에서도 압도적인 1위가 비트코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음. 비트코인이죠.
뭐 지난해 말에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왜
네.
음.
그런 건가요?
지난해 보통 전문가들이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지난해 말까지 1만 달러,
음.
1만 달러.
1만 달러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전망들을 많이 내세웠는데요.
했는데
네.
실제로는 거의 2배 이상의 가치가 상승을 했습니다.
더 올랐죠.
오,
더
네, 훨씬 올랐고,
빠르네요.
올랐다가 연말에 또 확 또 빠졌다가
예, 연말에 빠졌다가,
<laughs> 아,
연말에 또, 야, 이게 왔다
네,
왔다 갔다 하네요.
갔다 했어요. 지난해, 그죠?
네,
네, 계속
네네네.
맞아요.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지난해 11월쯤에 그 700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 1 비트코인에.
1 비트코인에.
네네네.
네, 근데 단기간에 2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던 요인은 미국의 시카고 증권거래소에 선물 상장한다는 소식 때문에 아, 이게 투자 자산으로서 안전한, 네,
아,
안정적이구나.
음,
그리고 인정해 주는구나.
안정적이라고 인정을 받게 된 거죠. 네, 인정을 해주게 된 거죠.
아.
네, 그때 때문에 지금 이게 사회적인 큰 이슈가 돼서 신규 자금들이 많이 유입을 돼서 지금 그렇게 상승하게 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거품이 있다, 뭐 없다, 뭐 논란도 있지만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한 그 사건이거든요, 그게.
없다. 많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무시할 수 없겠죠.
그런데 지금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건 뭐냐면은 바로 이게 정부 규제입니다.
네.
이 자본시장법으로 규제하겠다, 또 과세를 하겠다 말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정부나 은행 쪽에서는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왜냐하면 지금 그 가상화폐 시장을 통해서 외화가 굉장히 많이 해외로 유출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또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경제를 지탱해 주었던 그 주식시장의 이런 시스템들이 지금 점점 자금이 빠져나오면서
자금이
아,
네, 하락하게 되다 보면
빠져나오니까.
네.
네.
그러면 전체적인 혼란이 이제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또 결론적으로 가상화폐라는 건 이 탈중앙화된 어떤 탈중앙화를 표방해서 만든 것들인데 이 현재 시스템에서 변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정부는 이 변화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이 큰 변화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네. 소장님은 그러면 이러한 정부의 규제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부의 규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지금 이 규제가 무조건적인 규제는 물론 아닙니다.
네.
정부도 이 사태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시장 조사도 하고 블록체인이 뭔지 공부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합리적인 효율적인 규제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사람들이 잘못된 투자를 하지 않도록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정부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국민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그 범죄에 악용되는 그런 것들을 막아주고 또 오용되는 부분들도 좀 차단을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그 정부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그 가상화폐 거래소들, 이 부분에 대해서 규제가 확실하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법적으로 이거를 뭔가 누군가가 그걸 보호해주는 장치도 없고 이런 걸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도 없기 때문에 저는 커뮤니티나 이런 쪽에서 이 투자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어떤 이런 정부 측의 대응이나 거래소 측의 대응들을 모아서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정말 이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정보를 좀 제대로 알아야 하잖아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죠.
맞아요. 네.
혼란을 야기시키는 정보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미리미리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소장님, 비트코인은 도대체 언제 이용할 수 있는 거고 또 미래에는 어떻게 사용하게 될까요?
네. 예를 들면 이 가격 변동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지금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지금 실생활에 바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예를 들면은 네네.
네, 예를 들면 이제 편의점에서 제가 라면을 이제 사 먹으러 갔는데,
비트코인에 지불하죠.
네.
네, 비트코인으로 요새 지불한다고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네네.
실제로 비트코인을 지불하려고 그러면 직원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네.
0.0002834 비트코인, 사토시라고 부르거든요.
비트코인. 네네.
네.
네, 사토시입니다.
예.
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그 순간에 폭이, 네, 하는데 갑자기 솟으면, 가격이 솟으면 손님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갑자기.
60사토시 더 주세요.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와.
그러면 그때는 잠깐 알겠습니다 하고 지갑 찾는 척 조금 더 기다렸다 보면은 더 내려갈
네,
또 다시 내려가면
수도 있. 야, 이거
<laughs>
<laughs> 와,
상황이 이게 그럼
네, 그럴 수도 있죠.
불편하네요.
네.
혼란이 더 거듭하겠네요.
네, 가격의 안정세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안정이 안 되니까.
음.
네, 그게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네네.
저는 이 가상화폐가 쓰이는 그런 어떤 분야가 지금 이런 분야가 아닌 좀 더 다른 곳에 여러 가지 활용
음,
음.
방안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다양하게 쓰일 것이다.
네, 그런 분야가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예를 들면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네네. 어, 네.
네.
음,
한다는 이제 가정을 두고 자율주행 자동차가 요새 많이 나오잖아요.
음,
자율주행 자동차가 자기가 부품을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 이제 제가 입력하면 스마트폰으로 입력을 해서 정비소를 갑니다.
음, 어. 아, AS가 다 되는 거예요?
알아서. <laughs>
네, 정비소에 가서 그 자율주행 자동차의 부품을 바꾸고
어,
네.
음,
집에 돌아오는 길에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을 주유소에 가서
주유소.
음, 음.
예, 넣고 오고 이런 상황이 있을 걸로 예상을 할 수 있는데,
네.
그때 그러면 이제 결제 수단, 지불 방법은 저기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럴 때 이제 현금이나 카드를 냉장고한테 주면
어,
불안해요.
불안하죠.
<laughs> 네.
네, 불안한 마음 때문에 이게 해킹의 위험 때문이거든요.
음, 음.
음.
준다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거기에 자체 냉장고나 이 자동차에 그 입력을 시켜놓거나
입력을 시킨다는 얘기죠.
입력을.
네, 그렇죠.
거기에 가지고 공유하게끔 그렇게 정보를 갖다가 거기다 입력해 놓으면은 해킹의 우려가
아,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있겠군요.
네, 냉장고까지 우리가 그거 해킹을 지켜주기에는 너무
아, 네네.
네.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블록체인이라는 기술 같은 경우에는 현존하는 기술로 해킹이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어집니다.
네네네네. 음. 어.
음.
네, 가장 뛰어난 보안 시스템이죠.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절대 풀리지 않는 건 아니지만
네.
네, 어려워요.
가장 현존은 네, 어렵다고 지금 사람들에게 제일 많이 알려져 있고요.
어느 정도 어려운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오.
네, 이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건 이 블록들이 여러 개가 연결돼서 체인을 이루는 기술인데요.
네.
네.
이 블록들을 각각의 코드들을 전 세계에 있는 뭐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
음, 음,
아.
뭐 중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음,
전 세계예요.
다 뿌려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면 그거를 찾아내려면 이
음,
오.
전문가들 말을 인용하면 이 블록체인 하나를 해킹하는데 거의 은행 하나를 해킹하는 것과 같다.
오.
시간이 뭐,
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간과 비용이.
그러니까 네, 어마어마한
<laughs>
안 하는 건 못하죠.
노역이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못하게 되는 거죠.
아.
채산성이 없네요.
네, 채산성이 없다고 이제 얘기를 하죠, 보통.
예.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런 지금 아까 예를 들은 가상화폐들이 다른 방면으로 어디로 쓰일 수가 있냐면 국제 송금에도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네. 음.
기존에는 수수료가 이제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은행과 은행 간의 그 두 은행의 수수료를 다 지불하거나 한 은행에 지불하거나 그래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렇죠?
네네. 지금은 바로 가상화폐를 통해서 이쪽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송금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수수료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전 세계 글로벌 그 은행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있고 사람들로부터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는 부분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그렇죠.
이게 이제 결제 시스템 말고 다른 방법으로도 개발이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지금 그 아까 5대 가상화폐라고 말씀드린 그 중에 하나인데요. 이더리움이라고 합니다.
네.
이더리움은 지금 글로벌 대기업들에서도 이 플랫폼을 굉장히 관심 있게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음, 네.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화폐로서의 가치 말고, 네, 기능 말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그 전자 코드에 그 어떤 smart contract라고 하죠.
화폐로서의 기능 말고, 네. 음, smart contract, 네네네. 네.
지금 그 안에 계약이나 뭐 어떤 다른 조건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해서 전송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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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 기술은 이미 그 DApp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 700여 팀의 개발자들도 이미 거기에 뛰어들어서 여러 가지 이 플랫폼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지금 개발 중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자, 가상화폐 이렇게 조금 알아봤는데 이게 저 투자를 하시는 분들 조금 뭐랄까 좀 위험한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위험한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뭡니까? 네.
첫 번째는 그 다단계나 유사수신 행위에 대해서 요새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음,
그 정부에서도 지금 가장 촉각을 세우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최근에 유명한 가수분이 여기에 연루되어서 2,700억 원대의
음,
아.
음, 네.
그 사기, 채굴 사기에 연루되었다 이렇게
네.
음.
얘기를 하고 이제
네.
네네.
그런 뉴스들을 이제 보셨나요 혹시?
네네.
네, 저도 봤어요.
네네.
네네.
네. 그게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나이가 이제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정보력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에 무뎌지게 돼 있고 이
음, 음, 음,
어.
돈을 가지고 그런 걸 악용하려는 사람들한테 많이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요새.
음.
묻지마 투자.
네, 묻지마 투자들이 굉장히 성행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위험하고요.
네, 그런 거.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로는 가상화폐로 이제 돈을 많이 벌었다고 요새 자랑을 하고 다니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근데 이걸 얻는 사람이 있으면 잃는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은 어쨌든 이 한정된 공간 안에서 서로 그 자금 안에서 서로 이 사고팔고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제로섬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어. 제로섬 게임이군요. 네네. 주식의 추격 매수처럼 따라서 무작정 하다가는 손해볼 수가 있다.
맞아요.
네.
네, 거기에 휘둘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투자자들을 법적으로 지금 보호를 해주는 제도적인 장치가 없습니다, 현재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 어, 5천만 원까지.
저축은행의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법으로 5천만 원까지 네, 보호를 받죠.
한 계좌당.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가상화폐 거래소는 문제가 생기고 나서 지금 정부가 이거를 그대로 방치 수준은 아니지만 일단 방치 아닌 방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네. 어, 네,
아직 실물 통화가 아니기 때문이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가상화폐 거래소들이 이렇게 되면 계속 도덕적으로 해이해지게 되고
음.
음,
내부적으로 문제들을 해결을 못하게 되면 지금 이 엄청난 금액이 오고 가는 이 가상화폐 거래소들의 이거를 내부적으로 통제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음,
아.
음,
그러면 결국에는 그것들은 고스란히 투자자들에게 이제 피해가 갈 것이고 그
음,
네.
음,
거래소의 규제가 똑바로 되지 못하면 이 불투명한 상태에서 거래소들이 계속 그 운용을 하게 될 겁니다.
음, 음. 네, 그 투명한 이제 그 시장을 위해서는 이제 정부의 적절한 개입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음.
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네네.
자, 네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번째는 이제 사회생활에 있어서의 그 문제인데요.
음, 음, 네,
네.
제 친구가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네 직원들이 요새 비트코인이나 이 가상화폐 투자하는데 완전히 빠져
음,
<laughs> 네.
있대요.
어허,
네, 그런데 이게 상승장이면 막 가즈아를 외치면서 엄청
음,
다 기분이 좋아지겠네요.
네, 기분이 좋아지고 지금 이게 엄청나게 하락장이면 다들 우울해서 일을 손에도
음, 아하,
아.
안 잡히고 우울해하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음.
원칙을 세워서 일상생활이 흐트러지지 않는 상황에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게 좋다.
네.
그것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
네네.
뭐 이런 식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 투자 규칙이나 원칙 같은 게 굉장히
맞습니다. 네네.
음.
중요합니다.
네. 뭐 이렇게 위험한 부분을 알아봤다면요.
음, 네.
도대체 어떤 투자가 좋은 건가요?
네, 투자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서 그 아까 말씀드린 퍼블릭 체인들,
네.
음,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라이트코인처럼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코인들에 장기적으로 이제 가지고 계시면서 이게 상승하는 것들을 보면 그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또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미 인정을 많이 받은 부분인데 미국 선물거래 시장이나 ETF에 상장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이제 뉴스들이 많이
네. 그렇죠. 음,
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안전한 자산들에 투자를 하는 방식.
또 다른 방법은요?
네, 또 다른 방법은 그 평상시에 본인이 굉장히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기술들에 대해서
음, 음,
네.
좀 분석하고 정보를 좀 습득을 하고
음.
음,
요새 이제 검색이 굉장히 활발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들을 통해 정보를 얻은 다음에 그 그 코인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음,
그런데 단기적으로 급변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한국에선 지금 과열돼 있는 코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봐서 좀 안전하게 자기가 투자할 만한 것들을 선택해서 투자하는 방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든지 꼼꼼하게 따져서 공부해가면서 하면은 뭐 이제 위험이 좀 덜하겠죠, 그죠?
맞아요. 네.
자, 소장님 앞으로 계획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로는 가상화폐 코인 관련 소식이나 일정, 뉴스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팩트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네.
네.
또 가상화폐를 통해서 결제가 가능한
물건 거래하는
중고 거래 사이트, 또 어떤 가상화폐에 대한 물품이 아직 우리나라는 뭐 옷이나 이런 코인들, 모형 동전들이 지금 이제 제작이 돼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사이트. 아, 쇼핑몰.
이런 것들, 판매하는 쇼핑몰
음.
어허.
그런 규모로도 이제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대중들한테 좀 더 쉽게 친숙하게 우리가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게끔 안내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네.
궁극적으로 제가 이 가상화폐나 블록체인이 가져올 수 있는 그 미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올바르게 교육을 하고 좀 알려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정보를 줄 수 있는 어떤 허브를 나중에는 좀 만들어서 투자자들의 권익 보호에 좀 앞장서서 좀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자, 오늘 뭐 소장님이 얘기하시는 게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않습니까?
맞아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매거진투데이 딱 보시면 이렇게 좋은 정보가 가득합니다. 자, 오늘 가상화폐에 대해서 좋은 정보 주신 김경수 연구소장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핫 이슈였던 가상화폐에 대해서 우리 소장님과 함께 자세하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모쪼록 피해 없는 안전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대책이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서도 우리 소장님께서 가상화폐 투자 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짚어주셨잖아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가상화폐 반드시 유의할 점 숙지하셔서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가상통화는 법정화폐가 아니죠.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보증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요.
네. 네.
자, 반드시 원금 손실의 가능성을 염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폭등과 폭락이 계속 반복되고 등락폭도 크거든요.
네, 맞아요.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 정지가 딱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가상화폐는 이 거래 정지 제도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알아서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